아멘. 반갑습니다. 오늘 많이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옆에 분에게 잘 오셨습니다. 시작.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비 오는데도 많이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영상으로 보는 분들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우리 요즘 자녀들 중에서 게임 중독이라든가 또 부모님의 뜻대로 잘 커지지 않는 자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자녀들을 아니면 손주들을 볼 때 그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옳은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러지는 않아야 되는데 또 가정에서 배우자의 치팅 그런 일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그것을 어떻게 접근하십니까? 근데 우리 동양적 사고 접근하는 방법과 좀 서양 사람들이 접근하는 방법이 상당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힐러리의 제가 자서전을 좀 읽어봤는데 남편에 대한 아주 신랄한 고발이 있더라고요. 예? 주지사 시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의 모든 여성 관계를 다 적어놨어요. 예? 특별히 이제 대통령 임기 때에 그 르윈스키 스캔들은 뭐 전 세계적으로 큰 뉴스가 되었죠. 근데 많은 분들이 힐러리가 다 참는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그 문제를 나타났을 때 어떻게 접근했는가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 자서전에 나온 얘기예요. 오래전에 읽었던 건데, 그 문제 이제 재선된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데 경제는 살렸기 때문에 대통령은 재선됐어요. 4년은 보장됐는데 이제 문제는 힐러리와 이제 클린턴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 빌 클린턴과 힐러리 클린턴을 어떻게 이제 풀어갈 것인가. 근데 거기에 심리학자들이 접근을 했는데 클린턴에게는 3명의 심리치료학자가 붙어요. 근데 힐러리에게는 4명이 붙어요. 우리 생각할 때는, 여러분 생각할 때는 저기 클린턴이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서는 상처받고 치유받을 사람 중에 한 분이 힐러리라는 거예요. 4명이 붙어가지고 집중적으로 그분들에 심어주죠. 그러면서 어떻게 접근해 가냐면은 우리들은 보이는 것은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은 치팅이잖아요. Out of affair, 불륜이잖아요. 불륜이고 그것이 문제로 부각되는데 보이는 문제는 어디로부터 출발되냐면은 보이지 않는 곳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도표 하나 보여주실래요? 도표 하나 준비했는데 잘 보이십니까? 여기 보면 저기 behavior, 저기 행동이거든요. 나타나는 우리는 대부분의 문제는 저 행동에서 보이는 거예요. 저 행동에서 맨 위에 있는 행동이 문제가 생긴 건데, 근데 이 행동은 어디서 출발했냐면 감정과 정서적 감정과 생각으로부터, 인지적인 능력으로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행동, 맨 위에 있는 행동으로부터 보이는데 치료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은 보이지 않는 곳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게 접근 방법이 달라요. 가지고 클린턴이 어렸을 때에 7, 8세, 10세 때에 저기 전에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삼촌 집에 맡겨지고 그런 데로부터 마음의 상처를 받고, 이것이 전부 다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숨겨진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허물어진 거죠. 그것이 치팅으로 나온 거라는 걸 보고 있죠. 그러면서 이 인지적인 측면, 그다음에 감성적인 측면을 치유해 가면은 행동이 고쳐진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새벽에도 얘기했겠지만 우리는 자녀들이 공부 안 한다고 해서 게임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자리에 앉혀놓고 부모가 관심하면 공부가 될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그의 마음 생각부터 바꿔줘야 되는 거죠. 인지 능력, cognitive. 그가 어떻게 그 생각을 바꿔줘야만이 감정이 바뀌어지고 감정이 바뀌어져야만이 행동으로 변화가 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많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안고 있는 데에 우리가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인지 행동 그 심리학계에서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죠. 저도 여기 많이 동의를 해요. 가지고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복음이 들어갔을 때에 복음이 우리 속사람을 단단하게 만들고 변화시키잖아요. 근데 그것이 결국은 어디로 나오냐면 행동으로, 삶의 거룩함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보면서 이 닥터 프랭클린을 제가 이제 보게 된 것은 제 아내가 저한테 이제 몇 개월 전에 추천해 줘가지고 제가 책을 읽으면서 이제 깨달은 것들인데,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관점에서 큰 그림에서 오늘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여러분들이 직면하고 있는 자녀들의 문제, 여러분의 개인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접근하면서 닥터 빅터 프랭클의 이론을 통하여서 좀 여러분 소개하면서 또 두 패널이 깊이 여러분에게 또 한번 줄 것 같아요. 아주 제가 여러분들의 노트를 발제문을 보시면요, 제가 읽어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인생은 여러분 시련의 연속입니다. 아까 힐러리에게는 남편의 외도가 큰 문제였었죠. 또 여러분의 건강 문제, 자녀 문제, 물질 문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프랭크가 딱 단도직입적으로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자살하지 않는가?
왜 자살하지 않는가? 왜 그래요? 여러분들만의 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죽고 싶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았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the meaning of life, 삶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야 될 의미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그 위에서 세 번째, 네 번째 paragraph 보면 우리 각자가 살아가야 될 이유, 삶의 의미를 갖고 있다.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환경도 견딜 수 있다. 힐러리에게는 여러분 생각하면 힐러리가 주지사 시절에는 나온 여성만 10명이에요. 백악관에서 드러난 것도 한 명이죠. 근데 힐러리가 이혼하지 않고 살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여자에게는요 대망의 꿈이 있었거든요. 대권이라고는 꿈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를 말하는 거야. 가지고 삶의 의미가 자기에게 있는 사람, 목표와 목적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시련도 어려움도 참고 인내하며 견딜 수 있다는 것을 이 닥터 프랭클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 밑에 볼게요. 근데 이것은 어느 누구도 여러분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 찾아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 책이 여러분 인생이기 때문에 여러분 찾아내고 여러분들 또 책임지는 인생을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기 도스토옙스키가 말한 걸 한번 읽어볼래요? 내가 세상에서 한 가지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 고통이 가치 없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고통을 받고 있는데, 고난과 환난을 받고 있는데 이것이 무의미한 고통이 우리를 견딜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아픔과 당하더라도 그 의미만 찾고 나면은 견딜 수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 마지막 보겠습니다. 내가 살면서 실현할 사명은 무엇인가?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특히 전업주부들 60대가 넘어가면서 자녀들은 다 커서 떠나가 버렸어요. 이제 빈 둥지 증후군, 인생이 허무합니다. 남편도 뭐 이제 힘 다 빠져 보이고. 그럼 여러분들 삶이 굉장히 초라해 보일 거예요. 스스로가요. 위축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그럼 나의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를 찾지 않으면은 굉장히 우리가 어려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나에게 발견되고 실현돼야 될 의미는 무엇인가? 절망과 좌절 중에서도 나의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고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가를 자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빅터 프랭클이 이제 제안했던 logotherapy, 우리 바로 의미치료죠. 의미치료. 그래서 우리 본래적으로 가지고 있는 우리 삶의 의미를 발견케 하고 또 그걸 통하여서 인생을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이 logotherapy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참 힘들지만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의 자녀와의 관계도 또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도 한번 더 깊이 내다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빅터 프랭클의 삶을 보니까요, 1905년도에 태어났습니다. 그런 놀라운 게 3세 때에, 여러분 자녀들 꼬맹이라고 놀리지 마세요. 3세 때에 그는 의사가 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4세 때에 죽음에 대한 공포 가운데서 그가 질문을 던져요. 사람은 왜 죽는가?
그러면서 끝내 그 찾는 답이 뭐냐면 이거예요. 그는 마침내 죽음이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다. 여러분, 이거 참 여러분들은 언젠가 다 우리가 영적으로 시한부 인생들이잖아요. 근데 죽음이 자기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일까? 아니, 언젠간 죽을 거니까 마음대로 살자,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언젠가 죽을 거니까 오늘을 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의미 있게 살아야겠다는 것을 이미 그는 10세 이전에 그 답을 얻습니다. 그리고 15세 때에 철학적 사고의 십디약이라는 논문을 그가 기록했고요. 청소년 시기에 이미 의미치료, 삶의 의미가 무엇인가 통하여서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깨달아 버렸어요. 또 그거 여러분 사랑하는 여인 틸리와 결혼한 다음에 9개월 만에 그가 이제 가정이 이제 헤어지죠. 아내는 아우슈비츠에 가지 않아도 될 형편이었는데 남편이 끌려갔기 때문에 그 여인이 거기에 지원을 해요. 그 남편은 살았는데 아버지, 형, 어머니, 틸리는 그 수용소에서 다 죽임을 맞이합니다. 이것이 그의 삶의 이야기죠. 세 번째 보면 이런 척박한 삶에서 이 빅터 프랭크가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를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그는 4개의 수용소를 전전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아우슈비츠에서는 한 3, 4개월 동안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가장 죽을 고비가 많았던 거죠. 응? 수용소의 시간은 차마 인간으로 경험할 수 없는 해서도 안 되는 삶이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수감자들이 죽은 동료가 남긴 음식을 먹어요. 또 그리고 가스실에서 죽은 동료의 신발과 옷을 또 걸쳐 입어요. 그들의 인생이 얼마나 여러분 핍박했습니까? 그런데도 맨 밑을 볼게요. 이러한 인간 이하의 삶 가운데에서도 빅터 프랭클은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한 사람, 즉 삶의 의미를 자각한 자는 살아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게 지금 아우슈비츠에서 그가 깨달은 것이잖아요. 어떤 환경 가운데서라도 살아야 될 의미를 발견한 사람, 삶의 의미를 발견한 사람은 살아날 가능성이 많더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에요. 인간에게는 삶과 죽음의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극한의 고뇌와 절망의 늪에서 빛나는 고귀한 인간성과 어떠한 절망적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경이로운 생명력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다. 우리는 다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삶의 의미를 발견한 사람은 고귀한 생명의 빛이 그를 이끌어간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몸은 죽음의 수용소에 갇혔을지라도 정신의 자유만은 그들이 얽매여 둘 수가 없었죠. 앗아갈 수 없었음을 알게 되었죠. 프랭클이 경험한 겁니다. 나는 보았다. 자신의 최후의 빵 한 조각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다니는 사람을 말이다. 여러분, 이게 삶의 의미를 발견한 사람은요, 이거 여러분 나중에 거기 아우슈비츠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요, 피골이 상접했다는 게 그런 거예요. 못 먹어가지고 전부 다 사람들이, 살아있는 사람들 다 해골 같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최후의 자기 남아있는 음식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다는 것은 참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또 여기 루시 아델스베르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도 굶주림으로 신음하면서 배급된 빵을 팔아 감자를 사서 죽음을 앞둔 동료에게 최후의 행복감을 주는 사람도 있었다. 이게 가능한 것인가? 삶의 의미를 발견한 사람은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네 번째로 의미치료, 로고테라피가 무엇인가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인간에게 마지막 위기 순간에 발휘되는 최후의 힘이 비장되어 있다. 마지막 최후의 초월적인 힘이 있죠. 모든 생명체에 비장된 마지막 본성의 발로를 프랭클은 로고스로 해석했다. 로고스로 이해했다. 로고스는 영혼, 논리, 정신, 우주 법칙, 신, 위대한 힘의 의미를 상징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이 땅을 존재하고 있는 로고스, 우리 요한복음 1장에 보면 그 로고스거든요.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그 원어가 로고스예요. 그걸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들에게 의미를 전달해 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극단의 시련과 고뇌가 프랭클을 만들 뿐 아니라 이것은 그 내면에 잠재된 생명 에너지를 흔들어 깨운다. 예를 들면 이거죠. 자기가 의미치료라고 하는 책을 만들기 위해서 원고를 자기 옷에다가 숨겨놓고 꾸몄어요. 꾸며놨어요. 근데 아우슈비츠 가자마자 옷 다 벗어 하는 순간 옷만 뺏긴 것이 아니라 자기의 그 원고 다 뺏겨버렸어요. 그게 자기 몇 년 동안 모아놓은 그 원고 초고록이었는데, 그때부터 그에게는 생명의 에너지가 뭐냐면은 나는 의미치료에 대한 의미, 로고테라피에 대한 이론을 책을 써야만 해. 그 삶의 의미가 그를 살리고 살아가야 될 이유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뺏겼기 때문에 좌절하는데 그는 뺏겼기 때문에 그 아우슈비츠에서도 살아가야 될 소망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밑에 보면 고뇌하는 게 인간이 아니라 고뇌하기 때문에 인간이다. 생각이 참 우리는 달라요. 어느 때건 인생에는 의미가 있다. 슬픔을 모르는 자는 기쁨도 모른다. 로고테라피를 통해서 그가 정리를 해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4-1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세 가지 질문. 나는 인생에서 무엇을 요구받고 있는가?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을 오늘 인생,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에게 뭘 명령하고 있습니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나의 일을 필요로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세 번째, 나는 타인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제가 설교 시간에 한번 예화했던 그 말기암 간호사 얘기가 나오죠. 더 이상 환우들을 돌볼 수 없다고는 말기암 간호사가 좌절하고 있을 때에 이제 프랭클이 이런 조언을 합니다. 일하는 것은 대단한 것이 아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러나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않는 건 누구나 흉내낼 수 없는 일이다. 그 말기암 간호사가 좌절하지 않고 용기를 품는 모습을 다른 환우들이 보면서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거죠. 이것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힘은 튼튼한 육체가 아니다. 삶의 의미를 자각한 후 감성에서 솟아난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4- 의미치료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신심리치료사에서 3대 계파가 있는데 프로이드 정신분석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이 프랭클의 로고테라피가 있는데 제가 볼 때 이 프로이드는 과거의 경험이 오늘 우리를 주장한다는 거예요. 아주 과거의 성적인 사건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오늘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 아들러는 우리 권력 의지라든가 지금 현재의 일이 우리를 지금 주장한다고 아들러는 보고 있죠. 근데 거기 반해서 이 바로 프랭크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오늘 우리의 삶을 주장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상담 심리의 3대 이 계보죠. 가지고 이 프로이드라든가 아들러라든가 프랭클의 이론이 심리학의 세 가지 큰 주요 이슈로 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 이 정도만 알고 있고, 이 전공자가 우리 한권사님이니까 여러분 나중에 한권사님에게 질문을 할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4-3 희망의 허구성에 대해서 가지고 아우슈비츠에서 볼 때에 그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건 좋은데 헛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거기 얘기하고 있어요. 수감자 중 한 동료는 3월 31일 나치가 패배하여 해방될 것을 산신령에 말해줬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3월이 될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는 급기야 29일 장티푸스에 걸리게 되었고 31일 세상을 떠났다. 거기서 느낀 게 뭐냐면요, 기다림, 아우슈비츠에서는요, 기다림, 헛된 소망이 클수록 또한 절망도 더 크게 다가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가지고 사람들이 그 죄수들이요 무감각해져요. 오늘 사람이 10명 죽었는데도 무감각해요. 또 막 그 카포라고 해가지고 그 감시하는 사람들이 엄청 때리거든요. 근데도 무감각해요. 맞았는데도 무감각해요. 근데 그 무감각한 것이 mechanism defense, 방어 기제죠. 방어 기제. 자기를 살기 위해서 무감각해져야만 되는 상황이죠. 제가 이거 언제 봤냐면은 저 장례식 때 제가 우리 성도님들 부모님이라든 장례식 때 저는 데려오기 시간 되면은 그 마지막 그 입관실에 들어가거든요. 그럼 대부분의 젊은 남녀 그 장례사들이 지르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막 거기서 울잖아요. 울고 막 거기서 어떤 자매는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버지 일어나세요. <laughs> 아버지 일어나세요. 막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장례사들이 한 20대 말 젊은데요, 무표정으로 싹 그걸 다 이렇게 진행하더라고요. 감정을 다 빼버린 거예요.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아요. 근데 나중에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감정 뺐으냐니까 그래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자기를 지키는 하나의 기지 방어가 되는 거예요. 이 바로 이 포로 수용소에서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4-4 그래서 이 코페르니쿠스적 삶의 의미 전환을 한번 제가 정리해봤는데, 한번 하나씩 읽어볼게요. 인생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인생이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각자 각자에게 삶의 의미가 여러분을 찾아간다는 것이죠. 기다리고 있는 사람, 기다리고 있는 일의 책임을 자각한 인간은 절대로 생명을 포기하지 않는다. 인생의 게임은 반드시 승리를 원하는 것이 아니다. 다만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마쳐야 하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다. 희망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 있는 것이다. 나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이죠. 나는 수용소에서 집단 병리학을 연구하는 것이다. 여러분, 포로로 의사가 그 부유한 삶 가운데 존경받는 삶 가운데서 포로로 끌려갔는데 거기에서 어떤 생각을 바꾸냐면요, 나는 이 포로 수용소에서 집단 병리학을, 환우들을 연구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진정한 용기를 시험하는 일은 역경일 때가 아니라 오히려 행운일 때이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 죽을 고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쪽으로 하루 100명씩 가스실로 들어가는데 100번이 프랭크예요. 근데 갑자기 카포가 와가지고 그를 탁 밀어내고 다른 사람 그 자리에 집어넣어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마지막 날, 포로 수용소 마지막 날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이제 포로 교환을 위해서 명목상으로 이제 나치들이 트럭에 막 타라는 거예요. 너희들 해방됐다 타라고 했는데 막 탔는데 거기에 프랭클과 다른 사람 2명의 이름이 빠져버린 거예요. 15명이 그 트럭을 타고 나가게 되어 있는데 마지막 날이 나가게 되어 있는데 프랭클과 다른 사람이 빠져 있는 거예요. 이들이 가가지고 주치의한테 왜 우리는 빠졌느냐고 막 따져요, 프랭클이. 근데 모르겠다고 당신들이 왜 빠졌는지. 그러면서 머리 굽고 넘어가더라는 거예요. 자기들 가지고 그 포로 수용소 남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빨리 나가고 싶은데. 근데 그 빠져나갔던 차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기에 다 차가 그대로 다 화형시켜버리고 모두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런 경험들이 프랭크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경험됩니다. 줄 한번 잘못 서가지고 죽으려다가 또 살게 되고 이런 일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진정한 용기를 시험하는 일은 역경일 때가 아니라 오히려 행운일 때. 내 힘과 무관하게 자기를 존재를 우리가 기독교로 말하면 은혜라고 하죠. 이 사람은 행운이라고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웬만한 고난을 인내하지만 삶의 의미의 상실은 견디지 못한다. 오늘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우리 자녀들을 키우면서 뭔가 삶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빅터 프랭클은 더 삶의 우리를 삶을 이끌어가는 그 의미 에너지를 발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가지고 제가 의미 치료의 적용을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이분이 이제 로고테라피를 주장하면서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설지향이에요. 여러분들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에게는 대중들 앞에서 연설한다는 것이 두려움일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저녁에 잠이 오지 않는 것이 자기의 두려움이죠. 뭐 많은 가지 이런 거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그 두려움의 뿌리에 있는 소망이 무엇인가? 이걸 한번 더 생각해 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역설지향으로 나가죠. 예를 들어서 제가 초목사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오늘 성도들 앞에서 떨면 어떡하지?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때는 제 마음을 어떻게 가지냐면은 역설지향, paradoxical intention이죠. 어떻게 가지냐면은 오늘은 성도들 앞에서 한번 왕창 한번 떨어봐야겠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잘 떨 수 있는 사람인가를 성도들에게 보여줘야지. 이렇게 마음먹고 올라오는 순간 떨리지가 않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프랭클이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적용해 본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오후에 커피를 마시면 잠자는데 굉장히 애먹습니다. 아주 어떤 날은 그런 거예요. 12시간 되는데 잠이 안 와요. 1시간 됐는데 잠이 안 와요. 2시도 잠이 안 와요. 자려고 시름시름 하다가 막 그런 날이 많아서 한두 시간 자고 새벽에 나올 때도 많았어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느 한순간부터 제가 그렇게 했어요. 잠이 안 올 것 같다 그러면요, 그럼 내가 얼마 동안이나 잠을 안 잘 수 있는가 한번 내가 참아봐야겠다. 그 순간부터 잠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잠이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다가 하더라도 우리 저기 잠을 안 잔다는 애들이라도 내일 시험 보잖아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되면 밤에 잠 잘 잔다? 참 신기하죠. 잠 못 자는 애들인데 밤새도 놀던 애들인데도 공부하려고 하면 잠이 오는 거야. 이게 전부 다 역설지향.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두렵게 만드는 것들이 오히려 그것을 더 강화시키라는 것. 두려워하지 말고 그 원인을 분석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가지고 제가 이거 썼잖아요. 제가 이건 제가 경험한 거예요. 근데 오늘 내가 얼마나 많이 떨고 얼굴이 붉은지를 보여주겠어. 그 순간부터는 약간 덜하죠. 또 언제까지 잠자는 것을 참을 수 있을지. 혹시 여러분들 불면증 있으시면요, 자려고 실험하지 마세요. 내가 언제까지 한번 잠을 안 잘 수 있는가 한번 참아보세요. 그럼 여러분 잠이 막 온다는 거. 이 빅터 프랭크가 한 말이에요. 예? 가지고 사람들이 나중에 이 빅터 프랭클이 얼마나 유명했는지 몰라요. 그 당시에 1980년대, 90년대, 70년대에 강연료가 그 당시 돈으로 10,000불이 넘었어요. 10,000불이 넘었어요. 사람들이 뭐 나름대로 이제 그분은 그 자기가 또 당연히 그걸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분 중에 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프랭클, 당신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가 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이거예요. 작은 일을 할 때에는 큰 일을 할 때처럼 철저하게 하고 큰 일을 할 때에는 작은 일을 할 때처럼 편안하게 하라. 뭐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연습할 때는 실전처럼, 실전할 때는 연습처럼 똑같은 말이죠. 근데 조용기 목사님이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가장 어려운 설교가 5분 설교래. 5분 설교할 때는 5시간 든대요. 그런데 5시간 설교는 5분이면 땡이래. 준비 시간이. 여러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네? 두 번째, 일을 할 때는 신속하게 처리하라. 저는 맛없는 음식은 굉장히, 맛없는 음식이 아니라 입맛이 없을 때는 빨리 음식을 먹어버립니다. 입맛이 없을 때는 음식을 빨리 먹어버려요. 근데 성도님들은 제가 맛있는 줄 또 줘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 일을 할 때는 신속하게 처리하라. 또 세 번째, 가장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하라. 제 아내가 이제 오늘 지금 코로나 검사 이제 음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내일 비행기 타고 모레 들어오는데, 저는 제가 저 혼자 밥을 먹을 때가 좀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하기 싫은 것 중에 밥은 챙겨 먹겠는데 설거지가 싫어요. 가지고 어떤 때는 전에는 설거지를 이만큼 싸놓고 아내 오기 전에 다 했어요. <laughs> 한두 시간 걸쳐가지고. 근데 지금은 제가 어떻게 하냐면 먹은 다음에 혼자 먹을 일이 있으면 먹은 다음에 하기 싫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하기 싫어요. 근데 그걸 해버려요. 가지고 이번에는 한 번도 안 싸놨어요. 한 번도 안 싸놨어요. 제 아내가 오면 더 칭찬받을지도 몰라. 하기 싫은 일을 가장 먼저 하라. 여러분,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빅터 프랭클이 나름대로 미국 사회라든가 독일에서 인정받고 살아갔던 비결 중에 하나라는 거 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목사잖아요. 그래도 이 기독교적 관점에서 삶의 의미가 뭔가 한번 읽어볼게요. 시련과 죽음 없이 인간의 삶은 완성될 수 없다. 이 빅터 프랭클이 말하는 거예요. 시련이 자기 운명과 시련을 받아들이는 과정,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가는 과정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 삶에 보다 깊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폭넓은 기회를 제공한다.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죠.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있잖아요. 이거 Everything is happen for you, not to you. 여러분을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일어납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가 속썩이는 일들, 남편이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이 다 여러분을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 잘 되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마가복음 8장 43절은 좀 통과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속고 싶은 게 뭐냐면 로고테라피의 의미치료의 최고의 것은 뭐냐면 덕은 뭐냐면 용서와 사랑이에요. 용서와 사랑. 여기 연대 책임이라는 것은 그 나치에 동참했던 사람들을 처벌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빅터 프랭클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기 부모님이 죽었죠. 형이 죽었죠. 틸리가 죽었죠. 자기의 다 삶이 무너져 버렸잖아요. 근데 불구하고 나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나는 연대 책임을 반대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으면 불행의 역사는 끝나지 않습니다. 내 가족은 수용소에서 죽었으며 나는 그들의 포로였고 수감번호 이거였고 죄수였기 때문에 내겐 반대할 자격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 역할을 내가 맡겠습니다. 그건 나의 의무예요. 유대인들이 엄청 그를 공격하죠. 당신이 왜 연대 책임을 반대하느냐. 근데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다 잃어버렸다. 그런데 나는 연대 책임을 반대할 자격은 나는 있다라고 하면서 그가 나치에 대해서 막 그들을 처벌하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레위기 19장 18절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엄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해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된 거죠. 오늘 마치면서 삶의 의미를 고민하는 사람이 건강하다. 혹시 여러분 내가 왜 살아야 되는 것인가? 그걸 고민하는 사람이 건강하다는 겁니다. 고민하는 능력을 상실한 인간이 오히려 구제불능이다. 고뇌는 인간을 성숙시켜서 진실의 자기를 불러일으켜 사는 의미를 성찰시키는 기회이다. 고뇌는 어디까지나 기회이며 수단이지 목적 자체. 여러분 이게 기회라고 해서 고난을 일부러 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의 수단에 불과한 거지 목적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나는 행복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이것을 이렇게 빅터 프랭크가 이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죠. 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아까 여러분에게 처음 설명했을 던 것처럼 생각을 바꾸면 인지, 우리의 생각이 바뀌면요 감정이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행동의 변화가 따라오는 거예요. 문제는 거꾸로 이렇게 돼요. 행동이 문제가 보게 되죠. 감정이 문제죠. 되지만 치료는 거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고 남편과 여러분 남편 바꾸고 싶어요? 50년 동안 길 들였으면 그분이 낫다는 거야. 길 들인 여러분 그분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남편의 보이는 그 마음에 드는 행동이 있다면 그 마음의 생각이 무엇인가, 그분의 감정이 무엇인가를 먼저 읽어주고 그 부분을 다루는 것이 행동이 고쳐질 확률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것이 없이 말하면요 옳은 말인데 공부하라 옳은 말인데 잔소리에 불과한 겁니다. 그가 왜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인가? 그 생각을 바꿔주고 그로 말미암아서 감정이 바뀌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행동이 따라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이 플랭크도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맨 밑에 줄 한번 다 같이 한번 시작. 운명이 레몬을 주거든 레모네이드를 만들 노력을 하라. 이걸 듣고 어떤 분이 학원을 오픈했는데 레몬 학원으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도 그 레몬 학원 보면 많은 자녀들 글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저의 강의는 마치고요. 감사합니다.